자, 이번에는 우리 동명사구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명사적인 용법, 주어로 사용되는 경우를 볼 거예요. 자, 일단 동명사구 만들기 어렵지 않지. 동사에 ing만 붙여서 만들어 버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play a game with a friend 하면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던데 여기다 ing를 붙이면 이게 이제 동명사가 되는 거야. 물론 현재 분사가 될 수도 있어. 용법에 따라서. 근데 여기서 우리는 동명사로 사용되는 것만 볼 거야. 그 중에서도 주어 자리는 근데 어디야? 문장 맨 처음. 자, 그 다음에 구, to부정사구 때도 했었는데 이게 두 단어 이상이 모이면은 그거를 갖다가 구라고 하는 거예요. 동명사 구야. 그러니까 또 다른 단어가 있어. 왜? 여기서 지금 동명사 구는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야. playing만이 동명사 구가 아니야. 자, 그래서 동명사구 해석, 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것. 그러니까 여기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는 것. 걷기음. 근데 음은 그렇게 쓰진 않아요. 자, 동명사구는 명사이기 때문에 그 위치는 주어, 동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동사 뒤, 전치사의 목적어. 라는 얘기는 전치사 뒤에 사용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동사의 보어도 있죠. 그러니까 동사 뒤나 전치사 뒤, 아니면 주어 자리. 자, 문장 분석하는 방법 똑같아요. To부정사 때하고 마찬가지로 이런 가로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동명사구가 문장의 주어로 쓰이니까 동주라고 좀 표시해주자. 그 다음에 그 안에도 또 문장 분석해야 돼. 그 다음에 또 숫자도 붙여야 되고. 그래서 숫자를 붙인다는 얘기는 이거는 이제 문장 동사가 아니라 문장 동사가 아니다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를 또 써야죠. 동그라미는 이제 준동사라는 걸 뜻하는 거고. 여기는 좀 읽어보세요. 자, 이렇게 보면 그녀의 이야기는 정말로 재밌다. 이렇게 분석이 맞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근데 여기서 그녀의 이야기 대신에 이걸 넣은 거야. Playing a game with a friend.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는 것은 정말로 재밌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녀의 이야기 대신에 주어 자리를 차지하는 거야. 동명사 주어가. 이렇게 동주 쓰고 분석은 이렇게 하고 뾰족괄호 이렇게 넣어주고 전명구니까 with a friend 한 거고. 자, 예, 여기는 잠깐 멈췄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 그리고 쌤하고 비교해 봐야 돼요. 자, 여기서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밑에다가 이제 동주라고 적어주고, 자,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의 구조겠죠? 그다음에 얘가 이제 문장 동사지. 근데 얘는 이 형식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다. 여기까지.